오늘도 어김없이 장맛비는 내립니다. 새벽에 비가 좀 내리더만은 지금은 어, 빗방울이 들었다 어, 또 잦았다 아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많은 비는 오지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. 아, 지금 여기 농장에도 아, 비가 많이 와서 온 산이 짓물러져 있습니다. 여기에서 어, 비가 아, 좀 더 내린다면 우리 지역에도 산사태 등 피해가 아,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. 제발 좀 비가 이제 그치고 좀 더워도 날이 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음, 바람도 어, 불지 않습니다. 후덥지근하게 그렇습니다.